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역대급 컨텐츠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시청자분이 이제 제가 한국 단위를 하시는 걸 보고 월드컵 손흥민 선수 8진을 맡겨주셨는데 붙으면은 2조입니다. 2조. 제 유튜브 역사상 최고 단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재물을 먼저 터뜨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을용 선수 7진 5장을 준비해 주셨고, 8진 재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터져야 돼요. 진짜 이건 진짜 터져야 됩니다. 이거는 붙으면은 여기다 오늘 다 쓴 거거든요. 그럼 가면 안 되고 터져야 좋은 거예요. 재물이니까. 오케이. 터져야 좋은 거고 3번 연속으로 터뜨렸습니다. 도중에 붙으면 끝나요. 오케이. 이제 슬슬 갈볼만 할 것 같은데 다 터졌고 일단은 여기서 붙으면 돼요. 여기서 붙으면 되고 붙으면은 2조 1700억. 8번 튕기고 가림막 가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Let's get it. 과연? 이거 금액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터져도 된다고 하시긴 했는데 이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이야기해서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게 금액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